계단형 피박기 세트와 접속재 키트를 이용해서 TRCNCW AL 400제곱밀리미터 자기수축 계단형 볼트 방식 직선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 전용 계단형 피박기 키트에는 계단형 피박기, 휴대용 holding vice가 있으며 접속재 키트 구성품으로는 외피 튜브, 접속 몸체, 계단형 도체 sleeve, 차폐 sleeve, 방수 테이프, 동차폐 테이프, 동바인드, 세척포 및 사포, 컵 절연 그리즈, 비닐 장갑, 비닐 테이프, 전개 완화 테이프가 있습니다. 케이블 접속 시 접지 시공을 고려하여 케이블 절단면에서 600mm 이상이 H 케이블과 B측 케이블이 서로 겹치게 위치시킵니다. 그럼 H 케이블의 작업을 먼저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 절단면에서 600mm 지점을 표시한 뒤 전공칼 또는 피박기로 외피에 흠집을 내줍니다. 사포를 이용하여 외피 제거 지점에서 바깥으로 50mm 외피 표면을 연마해줍니다. 전공칼 또는 외피용 피박기로 케이블 외피에 흠집을 낸 뒤 펜치로 외피 끝부분을 살짝 벗겨낸 후에 외피 제거용 공구를 이용해 600mm 지점까지 벗겨 완전하게 제거합니다. 연마된 케이블 외피 위로 방수 테이프를 이용하여 50mm를 평활하게 감아줍니다. 중성선을 방수 테이프 위로 가지런히 눕히고 밀착시켜줍니다. 비닐 테이프를 뒤집어 중성선을 고정시킨 후 중성선 26가닥이 서로 닿지 않도록 정리해줍니다. 외피 끝에서 50mm 지점을 바인드로 2회 감아 중성선 간격을 맞춰 고정해줍니다. 케이블 절단면에서 검정색 부푸름 테이프를 외피 절단면까지 제거합니다. 뒤로 넘긴 중성선 끝을 케이블에 붙여 비닐 테이프로 고정해줍니다. 케이블 외피 절단면에서 260mm 지점을 표시한 뒤 절단기를 이용해 케이블을 직각으로 절단합니다. 지금부터는 치수가 상당히 중요하므로 완성 시 플러스 마이너스 5mm 이내로 시공되어야 합니다. 케이블 절단면에서 210mm 지점을 색 테이프로 표시한 후 피박기를 이용해 절연체가 손상되지 않게 수직으로 외부 반도전층에 흠집을 내어줍니다. 외부 반도전층을 절연층에서 분리해 210mm 지점까지 절연층 손상이 없도록 벗겨주고 외부 반도전층 끝부분에 돌기나 들뜸 현상이 생기지 않게 한쪽 방향으로 돌려 제거합니다.
케이블 절단면에서 100mm 이격하여 절연층 절단 지점을 표시합니다. 피박기를 이용하여 절연층을 수직으로 돌려 도체 부분까지 흠집을 주고 절연체 피박기를 이용하여 도체에 손상 없이 절연층을 제거합니다. 알루미늄 케이블 전용 계단형 피박기 키트를 이용하여 도체를 절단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도체 치수가 상당히 중요하므로 완성 시 계단별 플러스 마이너스 1.5mm 이내로 시공되어야 합니다. 먼저 휴대용 바이스는 알루미늄 케이블 1층, 2층, 240제곱밀리미터, 95제곱밀리미터 층별 도체 고정 시 사용할 수 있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휴대용 바이스 400-1 홈에 도체를 체결해줍니다. 계단형 피박기 길이 조절 레버를 50mm에 맞춰줍니다. 계단형 피박기의 50mm 끝부분을 절연체 절단면에 밀착 후 칼날 조임 장치를 조여줍니다. 도체에 감긴 방향으로 수직으로 반듯하게 1회 회전시켜줍니다. 조임 장치를 돌려 칼날의 길이만큼 삽입 후 2, 3회 정도 같은 방법으로 회전시켜줍니다. 휴대용 홀딩 바이스를 풀어주고 도체 및 차수 테이프를 분리시켜줍니다. 사포를 이용해 연마해줍니다. 휴대용 홀딩 바이스 400-2 홈에 도체를 체결해줍니다. 계단형 피박기 길이 조절 레버를 끝까지 밀어 75mm에 고정시켜줍니다. 계단형 피박기의 75mm 끝부분을 절연체에 밀착시켜주고 칼날 조임 장치를 조여줍니다. 도체에 감겨있는 방향으로 수직으로 반듯하게 1회 회전시켜줍니다. 조임 장치를 돌려 칼날의 길이만큼 삽입 후 2, 3회 정도 같은 방법으로 회전시켜줍니다. 휴대용 홀딩 바이스를 풀어주고 도체 및 차수 테이프를 분리시켜줍니다. 사포를 이용해 연마해줍니다. 25mm, 25mm, 50mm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B측 케이블도 A측 케이블과 동일하게 작업해줍니다. A, B측 케이블 양쪽으로 몸체 튜브와 외피 튜브를 방수 처리 방향으로 밀어넣어 50mm 차폐선 바인드 고정 부분이 보이도록 위치시킵니다. 케이블의 외부 반도전층 끝부분에서 20mm 이격하여 직선 접속재 수축 시작점을 표시합니다. 가공된 도체 양측에 컴파운드를 도포해줍니다. 조여진 슬리브 볼트를 나사선 상태 이상 유무를 확인하며 풀어줍니다.
압축을 위해 양쪽 가공된 도체 부분을 슬리브에 체결하고 파단 볼트를 바깥쪽에서 안쪽 순으로 손으로 돌려 고정시켜줍니다. 17인치 렌치 소켓을 이용해 파단 볼트를 50%씩 조여줍니다. 순서대로 파단될 때까지 조여 완벽하게 체결시켜줍니다. 먼저 세척제를 이용하여 슬리브 및 도체 부분을 깨끗하게 세척해줍니다. A, B측 양쪽 모두 절연체 끝부분에서 반도전층 방향으로 깨끗하게 세척해줍니다. A, B층 모두 전계 완화 테이프를 늘려서 외부 반도전층 위 10mm, 절연층 위 10mm까지 평활하게 반겹쳐 2회 감아줍니다. 계단형 커넥터와 절연층 사이의 빈 공간에 전계 완화 테이프를 감아서 채워준 뒤 절연층 위 5mm 겹치게 하여 슬리브 위로 반겹쳐 1회 감아줍니다. A, B측 절연층 위로 절연 그리즈를 도포하고 비닐 장갑을 이용하여 평활하게 발라줍니다. 직선 접속재 몸체 튜브를 수축 시작점에 위치시킨 후 풀림 탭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서 잡아당겨 수축시킵니다. 몸체 튜브 수축 끝 지점이 반도전층 위로 최소 15mm에서 최대 40mm 겹쳐야 합니다. A, B층 모두 직선 접속재 몸체 튜브와 케이블 외피 절단면 사이를 방수 테이프로 완만하게 감아줍니다. A, B측 중성선 고정 바인딩에서 30mm를 이격하여 중성선 위로 동차폐 테이프를 20mm를 겹쳐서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직선 접속재 몸체 튜브 위로 반겹쳐 1회 감아줍니다. 중성선 바인딩에서 110mm를 이격하여 외피 튜브 수축 시작점을 표시해줍니다. 외피 튜브를 수축 시작점에 위치시킨 후 풀림 탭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서 잡아당겨 수축시킵니다. A, B측 중성선 바인딩에서 외피 튜브 위 30mm까지 방수 테이프를 늘리면서 반겹쳐 2회 감아줍니다. A, B측 중성선 바인딩에서 외피 튜브 위 30mm까지 비닐 테이프를 늘리면서 반겹쳐 2회 감아줍니다.
A, B측 모두 뒤로 넘긴 중성선 26가닥을 가지런히 모아 12회 바인딩을 작업하고 중성선을 꺾어서 모아줍니다. A, B측 중성선을 겹친 후 접지 슬리브 삽입 길이에 맞게 깔끔하게 절단 작업을 해줍니다. 접지선과 함께 A, B측 중성선을 접지 슬리브에 삽입합니다. 수공구 및 전동공구를 사용하여 접지 슬리브를 순서대로 압축해줍니다. 400제곱밀리미터 자기수축 계단형 볼트방식 직선 접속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